했습니다.
아, 행정관 하나 먹죠, 다. 그러면은.
네.
네.
행정관.
아까 드레드 풍 안 쓰길 잘했네.
어, 분창 한 칠십만 원 정도 할 거예요, 분창. 사, 삼, 이, 일. 마지막 마도? 어?
호법.
아니, 후보 뭐지?
어, 투오버. 다 레기온 사람들이에요, 근데 저 사람들 지금.
네.
오케이. 일단 징 좀 찍고.
네.
들어가자, 그냥 들어가자, 이거.
네.
들어가자.
철벽.
네. 정령 어딨어, 정령. 정령 매진.
제가 찍었어요. 리모, 리모.
네, 정령 매진. 공절 중.
대역이에요, 대역.
앞공절.
공절 한번 끊었어요.
공격 끊었고.
네.
네.
결계. 신속.
컷, 컷, 컷.
죽었어요.
양양님 부활 중.
육 번, 육 번 직변했어.
바로 이 번, 바로 이 번.
네.
바로 이 번. 바로 이 번.
이번 치는 중.
자, 연막 까놓을게요.
일어났어요.
환희 전보, 환희 전보.
네. 컷, 컷.
이 번 컷.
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, 삼 번.
아,
삼 번.
삼 번.
공절.
매진 일어났다.
아, 그러네. 매징, 매징, 매징.
네.
때리고 있어요.
컷.
네.
죽였어요.
컷, 컷, 컷.
사 번 칠게요.
사 번, 사 번, 사 번.
삼 번 개딸피.
네. 그거 뒤에 때리고 있어요.
죽였어. 삼 번, 삼 번 죽였어요.
우리 여기 때리고 있을게, 우리는.
확인, 확인.
삼 번이 파산이에요, 삼 번이.
얘는 풍 빠졌고.
네.
근데 또 풍 있을 거예요.
풍 한 번, 한 번 더 있어요.
네.
어우, 이분들 자신감 장난 아닌데? 바로 달려오는데?
<laughs>
정령은 계속 수변징으로 가실 거죠?
네.
그렇죠. 잘 보이기.
수변징 한, 좀 해놓을게요, 잠시만요.
네. 이렇게 하면 잘 보이긴 하더라고, 그래. 정령이. 위치가. 우리 치우님이 눈이 좀 안 좋으셔가지고.
버프 뭐 없나?
아.
<laughs> 개혁 빠졌지, 우리, 우리 정령.
네, 대역 빠졌고, 직변 썼어요.
상대도 빠졌어요.
이번에 그거 줄게. 그, 전보.
네.
선전보.
여기 짱정 꺼낸다.
불축,
저기 전부 없는데? 대역 없는데, 저기.
아, 그러네. 나, 나 전보 삼 초쿨이구나. 삼 초쿨.
불축 수정 될게요.
상대편 차단 한 방 더 있고, 우린 없죠.
네, 없어요.
이거 이 번 마법 영류 바로 써줘.
네.
이 번, 이 번 꼭, 이 번. 지우개 두 개. 그렇지, 그렇지.
컷.
잘했어. 그래, 육 번 가자. 육 번, 육 번, 육 번, 육 번.
육 번.
네.
정령 계속 보고 있을게요, 그냥.
어? 아, 나 떨어졌다.
네.
네.
미션?
아, 환님.
자, 정령 왔어요.
공격해 하다가. 아.
공격을 끊을 거예요.
매지딩, 매지딩. 네, 매지딩.
네.
깎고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네.
육 번, 다시 육 번. 육 번.
네.
영절 중. 저 맞는 중.
골라야, 골라야
저요?
매지딩
될 것 같은데, 그냥?
아,
했어, 매지딩, 매지딩, 매지딩.
제, 재용, 재용, 재용.
네.
아, 굴렀다.
나 굴렀어. 오케이, 매지딩 마무리.
저 직변?
네,
저
네.
마무리.
죽었어요.
어, 한 번만, 한 번만 더.
좀만 버텨줘.
아우.
님 직변, 저기 직변
그리고 육 번, 육 번, 육 번.
네.
빠졌어요.
육 번 가중.
갈게요. 거의 다 왔어요.
네. 육 번 충이 없어.
네.
저도 바로 갈게요.
바로 살려갈게요, 저도.
네.
큐니 전보.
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, 오 번.
컷, 컷. 화점, 화점.
매즈징 일어났어요.
해야 돼, 나 지금.
보는 중.
다시 매징, 다시 매징, 그러면. 오케이, 오 번, 오 번,
보였다.
네.
오 번. 오 번 깎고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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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삼 번 마무리하고 이 번, 바로.
네.
이 번. 턴. 스턴 한 방 더. 넉백까지 이 번.
저 마비.
네.
바로 오는 게 낫겠다.
사 번.
아.
아.
사 번.
끝났어요. 사 번밖에 안 남았어요.
네. 근데 여기 계속 나올 건데, 이거?
그쵸.
네, 상대 진영이라.
이동 장치 먹어놓을게요, 일단은.
일 부활?
이거 안 되나, 이거.
네.
네.
저는 초, 초반에 같이 딜 들어가요? 아니면 정령 보고 있을까요?
어, 딜 처음에 같이 들어가요, 무조건.
네.
이 번 진막 없고. 이 번 가자, 이 번. 이 번 마법령 육오.
네.
마법령 육오.
이번 한 대. 컷.
오케이. 매지딩, 매지딩 온다, 매지딩, 매지딩.
철벽. 네.
네.
한번 기절시켰어요.
네.
다이.
양락기 전보. 아, 전보 오 초다.
몇 번이에요?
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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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한번 치는 중.
이 번, 이 번은 이 번으로, 이 번으로.
네.
여러분들 이 번. 이 번 다시 도.
이, 이번 확인.
굴렸어.
커브 됐어요, 일 번.
컷.
매지딩, 매지딩 있남? 우리 굴렀어.
큐리님 안 굴렀어.
오케이. 바로 육 번.
오케이, 죽였어요.
컷, 컷, 컷.
바로 육 번.
네.
이거 떨어지는 거 조심.
네.
아이고, 아이고. 지금 바꿨다. 정령 매지딩 해놓고. 오 번.
오, 오 번.
오 번. 됐, 됐.
아, 여기, 여기 무서워 떨어질까봐.
네.
네.
수장 대수장.
네. 아직, 아직, 아직. 똑같이 해줘. 그 내려오면은 그거.
봅니다.
와요.
네.
여기 정령 많이 빠져있네.
사 번, 사 번, 사 번.
네.
영육 써줘.
썼어.
오케이.
컷.
다이.
아, 나 떨어졌다.
매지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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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지딩.
네.
네.
삼 초 쏠게요, 일단은.
아, 떨어졌어.
상대 면제.
네. 공주, 공주, 공주.
충에 빠졌고, 공절 굴린다.
내 앞에서 공절인데? 아 이거 뭐
안 골,
불렀다.
어 뭐야.
큐리님 안 굴렀어.
저 근데 맞아서 지금.
아, 저기 면제야, 면제.
아, 저 맞았어요. 죽었어요.
네.
육 번 직변 썼고.
악어키키키님
사,
이
아, 육 초가 있다,
삼.
번
추천 감사 감사.
맞다.
가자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어, 매지징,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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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왜 거리가 멀다?
큐린 전보, 큐린 전보.
이 번 갈게요.
이 번 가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.
이 번 치는
네.
되나요?
중.
그냥 금방 뛰어올게요.
이 번 컷.
이 번 갔다 삼 번, 이 번 갔다 삼 번.
뛰어올게요.
삼 번 확인.
나 뛰어와, 뛰어와.
컷.
바로 오 번, 바로 오 번. 매지딩 있났다, 매지딩, 매지딩.
오 번. 확인, 확인.
매징 마무리 했어. 오 번, 오 번, 오 번.
컷, 컷, 컷.
육 번, 육 번.
육 번 중에 깐 거 빠졌어요.
오케이, 마무리. 사 번, 사 번, 사 번.
아파, 아파.
마무리.
나이, 나이스.
목정리, 목정리. 일 번.
아.
양양킹, 양양킹 경고. 우리 일로 와, 일로, 일로. 이 자리.
여기서는 죽으면 이동 장치 바로 타면 되네요. 다시 그대로 저희 거예요.
아, 그쵸, 그쵸.
네. 어, 뭐로 갔다.
저 클릭하러 간다.
뭐로 갔어요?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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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매진부터, 매진부터.
네.
어우, 죽었다.
아우.
다이.
바로 이 번, 바로 이 번, 바로 이 번,
네.
이 번 치는 중.
바로 이 번.
같이 죽었어요, 저기.
네.
네, 이 번. 리몬이 전보. 아이고, 전보 오 초다. 전보 오 초다.
돌아, 돌아.
아,
이 번 가, 이 번 가, 이 번 가, 이 번 가. 리몬 살짝 돌아봐.
이거 치는 중.
오케이. 됐다.
매지징 일어났어요, 매지징. 매지징.
아, 그래, 그래, 그래. 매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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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지.
컷.
이겼어요? 몇 번요?
컷, 컷, 컷.
타겟, 타겟 오 번으로, 타겟 오 번으로 다시 지금 바꿔봐.
오 번. 오 번 하게.
네.
넉백.
소부했어, 소부했어.
컷.
네, 일어났어요.
네.
이 번 다이.
이 번, 이 번, 다시 이 번, 다시 이 번.
이 번 치는 중.
굴려, 굴려, 굴려.
굴렸어.
됐어, 됐어, 됐어.
그렇지.
오케이.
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 안 구름?
아, 다행이다. 이, 네, 사 번 칠게요. 사 번
삼 번,
컷.
다이.
삼 번, 삼 번.
와, 육 번 저 뒤에 있어요.
육 번. 네. 육 번까지 마무리. 카, 카, 카.
나이스.
저거 클릭.
너구리님 어서오세요.
뒤로, 뒤로.
대역 삼십 초.
네.
방금 전부 안 쓰셨죠?
네.
전부 쿨했어요. 오 초. 주려고 했는데.
네, 아, 그, 네, 그 이후에 안 쓰셨죠?
네.
수장 십 초.
풍 받았다.
온다.
상대 풍.
저기 풍 받았어요.
<clears throat> 음.
대형 몇 초라고 돼요?
개혁도 되는데 결계에 있어가지고
대역 있어요.
아, 결계부터.
결계 깨지고 써요. 예.
네.
결계 깨지고.
이번에 이 번 그거 해줘. 이 번 그 지워줘.
네.
영료. 가자. 이 번 고, 이 번. 됐어,
정령이 뒤로
컷.
됐어.
온 것 같아요.
됐어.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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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
삼 번 치는 중.
사 번 내작한, 투작한, 사 번 투작한.
한 번 넉백.
사 번.
아 잘못 풀었
아, 매진부터, 매진부터, 매진부터.
매지징 충에 빠졌어요.
메시지 확인.
충에 빠진 상태 달려간다, 여기.
저 직변, 직변. 내
공절, 공절.
잘랐어, 잘랐어.
앞에서 공절.
컷, 컷,
다이.
킹, 킹.
컷.
죽었어.
자,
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, 사 번.
죽었어요.
정령님 부활 중.
수정.
오 번 떨어졌다.
나포 줘. 오 번 낙사.
<laughs> 오 번 낙사.
나포, 나포.
아 나 죽었다. 아.
사 번 가, 사 번.
저 일어났어요.
자, 부활 중.
파이님 추천 감자감.
됐어. 육
사 번 다이.
컷, 컷, 컷.
번, 육 번, 이제 육 번.
육 번요.
다시 부활 중.
네, 좀만 더 끼워줘.
죽였어.
오케이, 나 나포,
큐리님 부활 중.
네네.
나포 빠짐.
컷, 컷, 컷.
삼, 삼, 삼.
예, 이, 번 굴고, 구르고 있네요.
상대편도 한 명 낙사, 게이드.
오 번, 오 번 떨어졌어.
다 죽었어요.
<laughs> 트작간 빠졌다, 상대편, 그래도.
경고. 나이스.
투자에 폰까지 다 빠졌어요.
네.
어서오세요.
연재도 전파. 이모님 몇 킬 했지?
보자, 보자.
보지 마요, 그런 거.
일 킬.
칠 킬.
잘했네. 양양, 양양킹 일 킬. 의, 의리 십 킬 뭐야, 저거.
죽어 가지고.
딜 얼마나 한 거야.
이분 딜 왜 했어?
뭐야.
힐 안 해 지금.
<laughs>
저분 거의 최다 킬인데, 거의?
<laughs>
오버? 딜 겁나 하셨네.
아니요, 캐주 넣어줬어요.
네.
부활도 넣어주고.
해주하고 올딜 하셨네.
부활 넣어주고, 캐, 캐주 넣어주고, 힐 넣어주고.
어. 근데 내가 말한 작전 이게 제일 좋은 거 같지 않아요, 파티님들? 내가 땡기는 거 역류 그거 지우는 거?
그거에 그냥 터져 버리긴 해요.
그쵸.
어.
점사만 잘 되면.
어, 이거 지우면 그냥 피 훅 단다니까, 진짜. 이걸,
왜냐면 처음에 들어오는 사람이 다 끼고 들어오니까 삭제할 것도 많아서. 아, 람마? 람마가 좀 그런데. 국강이신가?
근데 가격은 잘 모르겠습니다.
범님은 내일 올라나, 범님은? 이박 삼 일.
내일 모레요.
내일, 내일 맞아요, 내일.
아, 내일 맞아요?
내일이 삼 일째.
월요일날 출발했잖아, 월요일날.
네.
음.
어디에 가셨길래 이박 삼 일이나 갔지, 이번에? 놀러 가는 거는?
뭐, 파, 파티요?
뭐 펜션 같은 데 가지 않았을까?
아, 펜션 갔겠죠, 당연히. 밖에서 자진 않을 거고.
네.
<laughs>
어디 갔을까, 동네에.
고생하셨습니다.
가평.
수고했어요, 리모님.
수고하셨습니다. 네,
가평?
수고요.
고생하셨어요.